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ENFP 고객님을 위한 타로점을 볼 겁니다. 연애, 성공, 인간관계를 다 짚어드리죠. 솔로 연애운이나 커플 연애운, 성공운이 더 궁금하시면 유튜브 타로닷에 매주 업로드되는 타로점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따라가서 리딩을 보시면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어떤 이엔에프피인지부터 보죠. 새로운 것, 흥미있는 것을 향해 잘 달려가는 것은 이엔에프피의 특징이죠. 모든 것이 이상적으로 완벽해질 수 없다는 것만 인정하면 고객님의 카드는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있는 것에 대해 잘 달려갈 테니 어떤 일을 해도 성과를 내겠다. 좋네요. 연애는 잘하고 있는지 보죠. 매력이 있고 오지랖도 넓으나 고객님의 문제는 크지 않다. 문제는 연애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연애 중이라면 연애를 잘하는 카드이긴 한데 상대방이 바쁠 수 있고 고객님도 조금 무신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안정되어 있는 연애운이긴 하지만 고객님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 좋을 것 같아요. 솔로라면 고객님이 매력이 있고 사람들과 잘 지내는 카드이다 보니 상대방이 고객님이 그냥 친절한 사람인 것 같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연애나 썸을 원한다면 조금은 더 끼를 부려야 하겠네요. 관심 있는 사람이 없다면 고객님이 잘하고 계신 겁니다. 가까운 시일에 좋은 사람이 뿅 하고 나타나지도 않고 고객님도 삶에 변화를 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솔로든 연애 중이든 고객님의 연애운이 매력은 있으나 아쉬운 부분이 있다. 섬세하게 사람을 챙기는 사람이나 뜬금없이 냉소적인 부분이 있다. 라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당연한 거죠. <laughs> 정상이니 이제 성공운을 보겠습니다. 순간 대처나 집중력이 좋아 일을 잘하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카드입니다. 꾸준히만 하면 기본 이상의 성공은 문제가 없다. 다만 좋은 인연보다 사기꾼 인연이 더 가깝습니다. 사기꾼이 아니라도 헛소리하며 고객님 마음에 바람을 넣어 흔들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이 헛소리는 고객님이 꾸준히 일을 잘하면 사라질 겁니다. 시야를 조금 넓혀서 빈 곳을 채워가면서 꾸준히 나아가면 성공으로 가는 길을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 괜찮네요. 이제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 보죠. 어, 고객님 좋은 사람이네요. 인간관계 카드는 매우 좋습니다. 고객님이 약간은 희생하더라도 해줄 수 있는 건 해주려고 하는 카드를 뽑았습니다. 인간관계를 잘하고 싶은 카드네요. ENFP 답군요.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나 어쩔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포기하셔야 합니다. 안 될 사람 끝까지 데려갈 필요 없어요.
지금 인간관계 괜찮은 편이고 나를 도와주는 좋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고객님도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한다면 인간관계는 문제가 없다. 다만 끊어야 하고 포기해야 하는 인연이 있다면 얼른 끊는 게 나을 것이다. 사람 고쳐쓰기 매우 힘들다. 입니다. 아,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황제 카드는 자신의 룰이 있고 그 룰을 기준으로 잘 살아가는 카드입니다. 남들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방식으로 잘 살아갈 뿐이군요. 마지막 한 장의 카드로 황제가 나왔다는 건 고객님은 잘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포기해야 되는 사람을 끌고 가더라도 고객님이 결정했다면 문제 없다는 얘기죠. 카드가 전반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잘 발전시키면 그 부분들이 고객님의 방식이 되어 문제없이 잘 살 수 있겠군요. 아직 완성된 삶은 아니지만 자신의 방식을 잘 만들어가고 있는 ENFP 고객님의 첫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음, 이번 리딩은 전반적으로 안 좋은 리딩이 나왔으니 좋은 것만 보고 싶으시면 도망쳐서 다른 리딩을 보세요. 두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어떤 ENFP인지 보죠. 편안하고 문제없는 삶이며 이상이 너무 높아 현실감이 없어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래도 자기가 할 것은 하며 살고 있다. 매력이 있으며 헛소리를 재미있게 할 타입이군요. 연애는 잘 하고 있는지 보죠. 어, 연애가 매우 안 좋네요. 솔로라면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많으며 연애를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며 주변이 제대로 정리되지도 않았다. 좋은 이성이 보이지도 않는다. 아직 정신 못 차리셨고 어, 정신 차릴 만큼 괜찮은 사람도 보이지 않네요. 연애 중이라면 고객님이 연애 외적으로 고민이 많을 수 있는데 애인분 카드도 두려움이라는 카드를 뽑았으니 둘의 사이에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중간에 옆으로 누워있는 죽음 카드는 고객님의 연애를 끝낼 것이면 잘 끝내야 하고 계속 만날 것이면 죽일 것은 잘 죽이고 해결해서 연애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아쉬운 건 고객님은 이 상황을 회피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가만히 있어도 해결될 흐름은 아니니 당분간 이 상황이 유지되겠네요. 일은 좀 나을지 보죠. 성공운을 보겠습니다. 고객님이 일 잘하는 카드를 뽑았으나 주변에 도움되는 상황이 하나도 없네요. 일단 지금 고객님이 취해야 할 태도는 오버하지 않을 것입니다. 고객님은 오버하지 말고 해야 할 일을 해야 하며 꼬인 일은 저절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니 책임질 것은 책임지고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포기해야 할 것은 포기해야 한다고 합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으니 고객님은 일단 자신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네요. 일단 고객님이 지금 일적으로 해야 할 일은 수습입니다.
이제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 보죠. 이엔에프피는 인간관계를 참 잘하는 카드인데 고객님 카드의 흐름들을 보면 고객님의 지금 상태가 굉장히 꼬여 있다는 것입니다. 똑똑한 고객님이 고집부리다가 난파될 수 있겠다. 그러니 나를 아껴주는 친구의 말을 좀 들어라. 나의 인간관계에서 똑똑한 사람이 옳은 말을 해도 고객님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균열이 생길 겁니다. 고객님 카드의 전반적 흐름은 한 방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 하나씩 해결해야 한다입니다. 급하게 진행하여 표류하지 마세요. 하나만 인정하시면 됩니다. 고객님의 상황이 지금 매우 안 좋다는 것. 일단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드를 정리하다 떨어진 카드도 같이 리딩하겠습니다. 상처받을 수 있고 소심할 수 있다. 장난으로 싸운 일에 상처 입지 말아라. 고객님 카드를 보면 지금 멘탈이 안정되어 있지 않으니 옳은 소리를 들어도 짜증이 나는 상황이네요. 이엔에프피의 머릿속엔 꽃이 가득하지만 그 꽃의 줄기는 가시덩쿨이라는 말이 있죠. 지금 고객님의 상황은 아프지만 고객님이 도움받을 것은 받고 힘들면 도움을 요청하여 좀 나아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고객님 상황만 안정되면 이런 비슷한 상황이 또 생겨도 어, 다치지 않는 즐거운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다치지 않는 즐거운 싸움은 즐거운 게임이 되기도 하는 법이죠. 어, 억지로 힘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안 힘들어도 될 일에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고객님을 좋아해서 옳은 말을 해줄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도망치세요. 그리고 하나씩 감당해 나가세요. 힘들면 애인이나 지인에게 기대도 됩니다. 그렇게 조금씩 더 큰 사람이 되면 지나온 이 고생들은 아무 일도 아니게 될 겁니다. 아, 고객님이 그렇게 더 큰 사람이 되면 좋겠네요. 응원하겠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어떤 이엔에프피인지부터 보죠. 고객님은 멍 때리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 자전거는 제자리에서 흔들리며 버티는 것보다 달리는 게 낫습니다. 밥하기 전에 설렁설렁 밥솥도 열어보고 해야 미리 밥을 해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누워있다가 요리했는데 밥이 없으면 슬프잖아요? 멈춰있으면 흔들릴 것이고 움직이면 못 보던 것도 보게 되고 나아질 것이다. 이엔에프피에게 맞는 리딩이 나오는군요. 연애운을 보겠습니다. 연애를 잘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고객님은 욕심을 부릴 것이고 잘할 것이다. 솔로라면 본인이 다치지 않기 위해 조금은 이기적으로 연애해도 된다. 다만 상대하기 어려운 상대에게 끌리는 카드네요. 쉬운 상대는 재미가 없으신가 보군요. 연애 중이라면 비슷한 리딩입니다. 연애에 문제가 보이지 않는다. 욕심 부리며 연애할 것이다. 애인분은 고객님에게 잘 맞춰줄 것이지만 고객님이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는 아니다.
고객님이 오버하지만 않으면 연애적으로는 문제가 없겠네요. 음, 약간은 오버하셔도 되긴 합니다. 고객님은 안 다치게 연애하는 법은 잘 모르기에 아파가면서 연애해야 합니다. 그러니 좀 잘난 사람을 만나는 게 맞아요. 못난 사람 때문에 아프면 더 열받거든요. <laughs> 잘 하고 계십니다. 성공운을 보죠. 어, 성공운, 일에 대한 카드에서 남의 말을 들어라 라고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신기하네요. 코로나 때문인지 지금 상황이 쉽게 흘러가진 않는데 고객님은 버티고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망하거나 손해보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러나 고집이 세고 버티기만 하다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남의 말에 휘둘릴 필요는 없지만 잘나고 착한 사람이 고객님을 도와줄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버티는 것 가능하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받으라고 합니다. 한 단계 성장할 기회라고 하네요. 이제 고객님이 인간관계는 잘하고 있는지 보죠. 고객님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군요. 생각이 많아 스스로를 괴롭히는 카드이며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본인이 기복이 있는 타입이다. 사랑받고 싶은데 미숙한 부분은 있다. 그래도 나를 이뻐해 줬으면 좋겠다. 그 사랑받는 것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인간관계 운을 보면 나의 기복, 나의 흔들림에도 그 자리에서 나를 지켜봐줄 좋은 인연이 있다. 고객님이 일적으로 좀 피곤한 카드라 인간관계에서 조금 소홀해질 수 있지만 고객님의 인연운이 가볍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 해왔단 얘기죠. 고객님이 오해 살 수 있는 타입이긴 하지만 인연이 가볍진 않네요. 고객님도 좀 이쁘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친구에게, 지인에게 기복을 보여도 됩니다. 숨는 것보다 차라리 기대는 게 고객님의 인간관계에서는 더 나은 방향일 것 같네요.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다. 당연한 소리죠. 고객님이 스스로 만족하고 남을 위해 조절할 수는 있지만 남의 의견으로 고객님의 방향이 달라질 필요는 없죠. 고객님의 카드가 고민이 있고 상황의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ENFP가 주변의 흐름을 캐치 잘하기 때문에 순간 욕심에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성향은 예술성과 대중성을 섞어내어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성향입니다. 차분하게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하며 남들에게 인정도 받으세요. 가능할 것입니다. 좀 차분하게 상황을 판단하시되 멈춰있지 마세요. 움직이며 차분히 나아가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가끔은 움직이며 차분히 나아가는 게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어, ENFP 고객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어떤 이엔에프피인지부터 보죠. 사람 좋아하고 자신만의 고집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음, 매우 일반적으로 살고 계시네요. 이엔에프피가 매일 듣는 말은 멀리 보면 좋다 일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땐 큰 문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연애운을 보죠. 괜찮네요. 연애 중이라면 애인분이 연애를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다툼이 있을 수 있겠으나 사랑 싸움일 뿐이고 고객님이 쓸모없는 걱정이 많고 시야가 좁을 수 있으나 사랑을 잘 주고 잘 받고 있습니다. 솔로라면 썸 탈 수 있는 좋은 사람이 생기는 카드입니다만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고객님이 과자라도 하나 주면서 약간의 끼를 부리면 좋아할 것 같긴 한데 고객님이 잘 못할 것 같아요. 이엔에프피임에도 잘 못한다는 것은 일단 연애를 좀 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어, 썸이나 연애에서 오해는 당사자끼리 푸는 겁니다. 연애운에서는 일단 이것만 알고 가세요. 이제 성공운을 보죠. 일적인 부분에서 아쉬운 게 많네요. 일단 꿈이 커서 오버할 확률이 높다. 거품을 좀 걷어내야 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는 능력자인 것은 맞는데 일단 안 다치는 전쟁을 해야 합니다. 능력을 키우거나 협상 능력을 키워야겠네요. 고객님을 도와주는 사람이 많지도 않아요. 약간 스타트업 느낌이네요. 같이 커나갈 동료는 있으나 나를 키워줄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다치지 않으며 현실적으로 커 나아가야 할 것 같네요. 이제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 하고 있는지 보죠. 어우, 깔끔하네요. 아무런 문제가 없네요. 막혀있지 않은 사람이며 새로운 인연도 가지고 있는 인연도 잘 관리할 것이고 새로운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다. 행동 대장같이 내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인연운도 있다고 합니다. 좋네요. 좋으면 제가 코멘트할 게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변화를 잘 겪어내어라. 타로에서 죽음 카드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인간이 죽음을 겪어내고 신이 되는 과정을 나타내죠. 힘들지만 죽일 것은 죽이고 버릴 것은 버리고 발전시킬 것은 발전시켜야겠네요. 고객님의 전체적인 운은 크게 나쁘다고 할 만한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능력이나 센스도 괜찮은 편이라고 나오는 것을 보니 오히려 재수없는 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버려서 더 나아져야 할지 고민해 보셔야겠네요. 고집이 세지만 능력자이고 고민이 많고 여리지만 자신의 방향을 잘 찾아가고 있는 ENFP 고객님의 타로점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